안녕하세요. 순천 부동산 채널 부동산 차차차입니다. 오늘은 광양읍 우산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어요. 지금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우산리입니다. 우산리는 옥룡 들어가는 초입에 있어요. 저기 보이면 요번에 건설된 부영 아파트도 보이고요. 부영 아파트 지나서 한 이 분, 삼 분 정도 들어오시면 바로 저희 물건이 있습니다. 저 앞에가 이제 자동차 다니는 데가 옥룡 들어가는 도로고요. 옥룡 들어가는 도로고, 여기 쭉 올라오시면 여기는 타운하우스인가 뭔가요? 좋은 집들이 있는데요. 산에. 저희 토지는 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게요. 현재 제가 가는 길이 지목상 도로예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요 건물이 바로 여기까지 건설이 돼 있고, 이 건물 있는 경계 다음부터 다 저희 땅입니다. 지금 여름이어서 또 장마철이고 해가지고 풀이 너무 우거져요. 숲이. 경사도도 완만해서 집 짓거나 전원주택, 단지 아니면은 요양시설 이런 거 하기는 좋습니다. 지금 여기 대나무도 있고 숲이 좀 우거지긴 하는데 이제 여기가 다 이제 저희 땅이거든요. 도로도 지금 저희 땅 입구까지 바로 나 있어요. 여기만 어느 정도 좀 공사를 해가지고 경사도는 이따 드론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여기는 총 천 평이고 지금 매매가는 평당 사십오만 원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억 오천만 원에 지금 매매가 형성돼 있습니다. 광양읍에서 엄청 가까운 땅인데 사십오만 원이면 괜찮아요. 지금 옥룡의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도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시세가. 물론 이제 토목공사비를 좀 예상을 하셔야 되겠지만 그래도 사십오만 원이면 엄청 저렴한 금액입니다. 도로 바로 나져 있고 광양읍에서 한 오 분만 오시면 돼요. 광양읍, 광양 오일시장에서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오시면 바로 우리 매물이 있습니다. 현장이. 고속도로 출입로도 여기서 차로 한 십 분이면 가고요. 옥룡 들어가는 초입이니까 교통편도 아주 좋아요. 저희 메인 도로랑 바로 가까이 붙어 있고 차량이 바로 토지까지 진입 가능하고요. 그럼 현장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